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승영 차장입니다. 오늘 저는 인천광역시 계양구 다남동에 위치한 신축 2개 동 빌라 보여드리려고 왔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집이 너무너무 큽니다. 거실 폭이 4.8m가 나오고요. 거실과 주방만 8m가 나오는 굉장히 큰 대형 평수의 그런 빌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인천에서 다른 집들 많이 보셨겠지만 인천 내에서 가장 큰 빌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2억 후반부터 3억 초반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분포하고 있고, 제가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3억 초반이지만요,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2억 후반부터 시작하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대출이 굉장히 잘 나와요. 워낙 넓기 때문에 그런 건데 전액 대출 가능한 현장이니까 현금 많이 없으시거나 월세 계약금 정도로 움직이시고 싶으신 분들 딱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여기서 아라뱃길도 굉장히 가까워서 산책로로도 좋고, 도심지에서 엄청 많이 떨어지는 건 싫지만 한적한 시골 분위기 느끼시고 싶으신 분들, 공기 좋은 거 찾는 분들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한 설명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랑 같이 거실에서부터 이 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거실부터 보여드리는 이유 보이시나요? 지금 거실 폭이 4.8m입니다. 이거 40평대 넘어가는 아파트 거실 사이즈니까 진짜 정말 큰 것 같아요. 또한 여기만 넓은 게 아니고 저부터 카메라까지 있는 거리가 8m가 나옵니다. 요 8m 대형 거실과 주방 갖고 있는 현장이 인천에서 유일하게 여기밖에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포세린 타일로 거실과 주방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방대 같은 경우에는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천장 같은 경우에는 멋진 샹들리에와 함께 양옆에 이렇게 간접등이 굉장히 많은데요. 워낙 이 공간이 넓다 보니까 목소리도 울리고 요 등 하나로는 커버가 안 돼서 이렇게 끝에까지 간접등을 통해서 신경 쓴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또한 제 뒤로는 동향 통창이 나와 있는데요. 아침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쪽까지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또한 식생이 이렇게 다양하게 보이게 되는데, 계절이 흘러가면서 뭐 눈이 내린다거나 아니면 단풍이 지는 거 내 집에서 바로 보실 수 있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 벽면 같은 경우에는 TV 자리와 소파 자리 어느 쪽으로 선택을 하셔도 되는 게, 지금 요 자리만 해도 지금 4m가 넘고요. 반대쪽 카메라가 있는 곳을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그쪽도 5m, 6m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넓어서 어떤 식으로 활용하시든 공간이 좁아서 인테리어가 힘들다 이런 느낌 전혀 없으실 것 같습니다. 또한 천장에 제가 아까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있잖아요. 요거 거실에 한 대, 각 방에 세 대에서 총 4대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네, 거실에서 주방까지 걸어가는 것조차도 시간이 꽤 걸릴 정도로 굉장히 넓은데요. 거리감이 카메라상으로 참 잘 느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넓은 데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 자리가 두 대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만약에 냉장고 한 대 더 놓고 싶다, 옆에 공간이 또 있습니다. 여기다가 놓으시면 뭐 3대, 4대까지 충분히 쓰실 수 있고, 만약에 냉장고 그렇게 많이 필요 없고 나는 식탁을 좀 큰 거 놓으시겠다 그러면 식탁 여기다가 놓으시면 참 좋을 것 같은 게 식탁 등도 나와 있고 T자형으로 이으시면은 6인용 혹은 8인용 식탁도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가 될 것 같아요. 주방창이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 굉장히 좋죠. 여기 남향 쪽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해가 잘 들어오고 환기 이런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식세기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 하부장과 그 다음 상부장, 후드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는 주방이었습니다. 또한 여기 지금 인덕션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도시가스 들어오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만약에 필요하시다 그러면 바로 교체 제가 해드릴게요. 다음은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요거 헷갈렸는데 방이 너무 커서 여기가 안방인 줄 알았어요. 여기 안방이 아니고 중간방이거든요. 중간방이 12자입니다. 너무너무 크죠. 다른 집들 가면 여기 안방 사이즈니까 원룸 사는 것보다 이런 데 방 하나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벽 쪽에는 붙박이장 기본 옵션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또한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베란다 공간도 나와 있기 때문에 잔짐 수납하거나 그런 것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저 같으면 뭐 침대, 책상 그리고 옷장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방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안방이에요. 안방도 방금 보셨던 중간방과 같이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여기도 12자 정도 나오고 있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여기 우리 건물이 보인다는 건데, 또 요즘은 워낙 또 커튼들 많이 치고 사시니까 뭐 채광이나 환기 이런 것들은 전혀 걱정이 없고 프라이버시가 잘 지켜지는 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달려 있고요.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부부 욕실답지 않게 좀 넓어서 샤워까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바닥과 벽면에 화이트톤 타일을 써서 인테리어 힘을 준 모습이고 젠다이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 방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마지막 방입니다. 다른 집들 가면은 마지막 방이 막 2.5m, 2.6m 요거밖에 안 돼요. 그래서 사람이 살지 못하고 베란다 있으니까 거기다 그냥 옷방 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 3m, 2.7m, 10자, 9자 나오는 굉장히 큰 방입니다. 각 방들이 전부 다 크고 거실 주방이 다 크니까 어느 방을 자녀분에게 줘도 되고, 뭐 만약에 할머니, 할아버지 3대가 같이 사는 그런 집들 같은 경우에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에어컨 당연히 달려 있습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줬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어두운 회백색 색깔을 줬기 때문에 청소 그렇게 자주 안 하셔도 물때 탈 걱정도 굉장히 없을 것 같습니다. 바닥 미끄럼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약간 어두운 색이기 때문에 은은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어요. 여기 샤워 자리 같은 경우에도 여유롭게 확보가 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 통해서 건식과 습식 구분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거울 수납장 장당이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네, 오늘 이렇게 인천시 계양구 다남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여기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인천 내에서 가장 큰 빌라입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요 타입은 전용만 30평이기 때문에 다른 집들보다 훨씬 늦습니다. 다른 집들 뭐 33평, 35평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다 가보면은 전용 84밖에 안 되거든요. 여기는 진짜 전용만 90이 넘는 굉장히 큰 집이고, 또한 분양가도 여기 이 넓은 곳도 3억 초중반, 그 다음에 조금 작은, 작아봤자 84제곱미터니까요. 거길로 가셔도 2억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어서 굉장히 저렴한 데다가 또한 여기가 대출이 그렇게 잘 나옵니다. 개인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담보대출 경우에도 거의 다 전액대출이 나오고요. 만약에 조금 부족하신 부분들도 저희가 도와드린다면 충분히 이 집 들어오실 수 있어요. 월세 보증금 갖고 이 집 한번 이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소개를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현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고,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해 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